안녕하세요. 프로야구를 분석하는 야구모입니다. 팀 칠 연패의 상황 속에 갑작스러운 감독 사퇴로 롯데 자이언츠의 분위기가 어수선한 가운데 포스트 시즌에 대한 희망도 거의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야구를 계속 봐야 하는 현실이 답답하지만 구월 일일부터 확장 엔트리가 시행되면서 일 군에 등록 가능한 선수가 서른세 명으로 늘어나기에 새로운 얼굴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소소하게나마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한 번도 일 군에서 경기를 뛰지 않은 신인 선수 중에 최근 퓨처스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선수들이 있어서 곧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우완 투수 석상호. 지난 신인 드래프트에서 칠 라운드 육십삼 번으로 지명된 대졸 선수로 올 시즌 전체로 보면 퓨처스리그에서 평균 자책점 사 점대로 평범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나 후반기 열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오이, 피안타율이 구 푼 칠 리, 구 이닝당 탈삼진은 십사 점 구 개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강력한 패스트볼 구위로 직전감이라는 평가를 받았으며 현재도 백사십 킬로미터 중후반대의 패스트볼 스피드를 유지 중이고 타자와의 승부에서도 적극적으로 스트라이크 존을 공략하는 선수로 사사구가 적다는 점에서 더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좌투좌타 외야수 김동혁. 이십이 년 드래프트에서 이 차 칠 라운드 육십사 번으로 지명된 이 년제 대졸 선수로 입단한 해에 바로 군입대를 해서 올해 사월에 전역한 것이 특징입니다. 전역 후 오월 말부터 퓨처스 경기에 나서기 시작했는데 군 공백 기간의 영향과 부상 여파로 전반기 일할 때의 처참한 성적을 보여줬지만 후반기에는 열아홉 경기에 나서서 삼 할에 근접한 타율과 오피에스 영 점 팔영삼을 기록하는 등 유이십삼 대표팀에서 활약했던 김동혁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키가 백칠십칠 센티미터로 체구는 크지 않은 선수지만 타격에서 풀스윙을 하는 것이 매력적이고 외야 수비에서도 빠른 발로 넓은 범위를 커버하며 강한 어깨까지 가지고 있어 중견수를 비롯 외야 전 포지션이 가능하기에 수비에서의 활용도도 매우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년 롯데 외야에는 안권수 선수도 없고 김민석 선수 외에는 중견수를 맡아줄 선수가 매우 부족하다는 점도 김동혁 선수의 활약을 기다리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우완 사이드암 조경민. 지난 신인 드래프트에서 팔 라운드 칠십삼 번으로 지명된 고졸 선수로 올 시즌 퓨처스 성적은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육으로 준수한 편이고 앞서 소개한 다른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시즌 초에는 리그 적응에 애를 먹었으나 칠월 이후 성적은 여섯 경기에 나서서 육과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는 동안 자책점을 일 점도 내주지 않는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구속은 빠르지 않지만 안정적인 제구력을 가지고 있으며 팀에서 부족한 체인지업을 주무기로 하는 사이드암 유형의 선수이기에 불펜에서 잘 활용한다면 좋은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우투우타 내야수 정대선. 지난 신인 드래프트에서 오 라운드 사십삼 번으로 지명된 고졸 선수로 고교 삼 학년 시절은 삼 루수로 유십팔 대표팀에 뽑혔고 대표팀 야수 중 가장 뛰어난 타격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프로에 와서는 이 루수로 포지션을 변경한 상태고 올 시즌 퓨처스리그 성적은 오십팔 경기에서 타율 이 할 칠 푼 사 리, 출루율 삼 할 육 푼 오 리로 컨택과 출루에 집중을 하면서 신인 선수 대비 준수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내년 롯데 이 루를 생각했을 때 안치홍의 에프에이 계약 여부도 불확실하고 일 루수로의 활용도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박승욱도 올해와 같은 활약을 이어가줄지 미지수이기 때문에 확장 엔트리 기간에 정대선에게 일 군 경험을 쌓게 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컨택에는 확실히 장점이 있는 선수이기에 수비력을 더 끌어올린다면 몇 년 후 주전 이 루수를 노려볼 수 있는 자원으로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확장 엔트리 기간 콜업이 기대되는 신인 선수들을 알아봤는데 남은 시즌 감독 대행이라는 사람의 성적 욕심으로 인하여 기존의 주축 선수들을 혹사시키지 않길 바라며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선수들이 아니더라도 어린 선수들에게도 기회를 많이 주면서 내년 시즌과 그 이후를 대비하는 자이언츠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방구석 야구 분석가 야그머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